어떡해. 어떡해! 어떡해! 그만해요. 그만해요. 제발.
다들 뭘 받길래 그러시는 겁니까? 왜들 그래요?
있던 썸도 없어질 최악의 고백법 7위는 누난 내 여자니까 노래 고백!
노래 고백은 받으면 되게 뭔가 심쿵할 것 같지 않아요?
아니요? <laughs> 아, 너무 싫지 않아?
잘 부르면 좀 좋을 것 같기도 하고.
진짜?
네.
악기의 코러스까지 동원한 공연 같은 고백. 어때? 너무 잘하지? 과연 반응은? 민망함은 받는 사람 몫인 것 같지?
만약에 내가 좋아하는 남자애가 노래 부르면 괜찮을 것 같아.
그럼 정말 괜찮을지 한번 볼까? 그리고 다가오는 한 남학생. 네, 맞아요. 너예요. 너무 행복해 보이는데 과연 반응은? 아무래도 받고 싶었던 게 노래 고백은 아니었던 것 같아. 근데 노래 고백할 때 진짜 싫은 예가 있어.
너를 사랑해 나의 마음을.
누구한테 부르는 거야?
민규 생각.
바로 노래 가사에 이름을 넣어 부르는 거야.
야, 민규 왔다 간다.
민규 생각.
야, 민규 왔다 간다. 민규 들어오려고 그랬는데. 노골적이다, 노골적이야.
그리고 혼자 심취해서 발라드 부르기.
너무 오글 아니야?
대리 수치. 저 소름 돋아가지고 뛰쳐나갈 거야.
근데 그중에서 진짜 최악의 예가 있어. 뭐냐면 바로
궁금해.
I'll be back. 너는 다시
음치의 노래 고백이야.
그래서 널 보내줄 거야. 나 없이 못 산다는 것을. I'll be back.
너무 오늘 같이 함께해서 되게 즐거웠고요. 좋은 인연이 되고 싶네요.
벌써부터 싫어하시는데.
예, 불안해. 2008년에 총각 연애하다라는 프로그램이 있었어. 근데 거기 출연했던 한 남성분이 소개팅녀한테 한 고백이야.
누난 내게 여자 까문다고.
하지마. 누난 내게 여자야.
난 저분 그냥 뒤에서 한번 안아드리고 싶다.
난 내 반주해주고 싶다.
너무 외로우실 것 같아.
애처로워.
뭐 악보 넘겨. 안 외우셨다고? 이거 연습량 저희 저스트 절크는 용납하지 않습니다.
넌 내 여자니까.
이게 오른손 왼손 같이 치면서 누난 내 여자니까 해도 모자란데? 누난 내 여자니까.
좋았잖아.
오.